핑크색 그릇 하나 더 줘.
핑크색 그릇?
어.
이거 말고?
이거는 갖고 있고.
루다 이거 안 쓰고 이건 갖고만 있을 거야?
어.
그리고 그릇 하나 더 새 거 있었으면 좋겠어?
작은 거.
작은 거? 루다가 그러면은 여기 이모한테 얘기해 볼래?
응. 작은 그릇은 없어요?
네, 애기 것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 핑크색은 갖고만 있고 그 노란색만 쓸 거야?
응. 이거 어떻게, 이거 강아지야?
강아지 모양이야?
어.
그래? 몰라, 아빠는? 갖고 왔어?
유다 거는?
어, 루다 거 여기다 담아줄 거야.
아, 여기다 안 담고, 여기다.
거기다?
어.
여기서 루다가 먹고 싶은 거 조금씩 덜어 먹을까?
여기야.
아, 그니까 여기서. 어떤 거? 피자, 고기, 이거 양갈비. 오, 양갈비야.
<laughs> 양갈비 먹어봐가지고.
<laughs>
저희는 지금 이제 동대문 뒤에 보시는, 보이시죠? 동대문 근처에 이제 놀러 나왔어요. 그래서 밥 먹고 저 뒤에 한번 걸어볼까?
저기 성...
흥인지문 성곽이잖아.
거기 너무 잘 돼 있더라고, 오다 보니까.
어, 저기 걷고 그다음에 아빠 옷도 좀 사고.
내 거는 안 탈 거야?
루다 옷도 사고 싶어?
어.
루다 옷 많잖아.
살만한 거 있으면 보자, 루다야.
내 옷, 거, 내 옷도 살 거야.
알았어, 그럼 루다 옷도 사자.
응, 루다 먹어봐, 고기 맛있나?
먹어봐.
어때?
뜨거워.
아직 뜨거워? 맛은 있어?
응. 내가 아빠 옷 골라준 다음에 아빠가 내 옷도 골라줘.
그래, 알았어. 응. 자, 그럼 저희는 맛있게 먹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아. <laughs>
안녕히 계세요.
어.
네. 여기 보덕덮밥.
엄청 예쁜 게 있다, 그치? 핑크색이야, 루다가 좋아하는.
맞아, 하얀색도 있다. 우아한 하얀색도.
우아, 우아한 하얀색.
아빠, 나 봐봐.
어?
여기 가보자.
<laughs> 이게 뭐야? 너 맛있게 먹었어요?
응.
음, 맛있게 먹은 것 같더라.
동대문이 어딨다?
어, 아까 우리 저, 어, 저쪽에 있을 거야. 어, 어.
가보자. 루다, 이게 동대문이라는 거야.
네, 흥인지문이라고 합니다.
우리 옷 타러 가야 되는데.
근데 우리 밥 많이 먹었으니까 소화시킬 겸 저기 낙산성 거, 저기 각 산책로 가기로 했잖아.
아, 옷 타고 싶어.
어, 갔다 와서 사자. 오, 오, 씩씩해.
오르막길을 더 잘 올라가.
아빠 쫓아가야 돼.
오름 생각난다.
내가 먼저.
같이 가.
아빠, 나 따라와봐.
잡으러 간다!
내가 일 등!
아, 아빠 이 등이다.
내가 일 등! 비도도 오지 달리기 시합해보자.
그럼 여기서 시작하자, 여기서. 여기 일로 와. 여기 이게 선이야. 여기가.
하나, 둘, 셋.
시작! 안 돼! 같이 가! 같이 가! 조심조심. 여기 구멍으로 저기 오나 오나 보는 거야.
뭐?
보여?
뭐, 뭐 보여?
어?
뭐, 뭐라고 했다, 방금?
여기로 구멍에서 저기 오나 안 오나 보는 거야.
뭐?
보여?
어,
조심히.
나 못 찾고 있다.
뭘 찾아?
어? 경찰차다!
아, 너 소리 찾고 있었구나. 경찰차 소리.
경찰차 소리나.
다 왔어. 여기가 두타야, 루다, 여기가.
그냥 일반 쇼핑몰 느낌이 돼버렸다, 이제. 이제 루다가 아빠 옷을 골라주는 거야.
어? 아빠! 아빠한테는 더 알록달록 오지오지 오이일 것 같아.
저 오리?
어.
저 오리는 너무 어려운, 아빠가 소화하기 어려울 것 같은데?
아니, 골라달라고 했잖아, 자기가.
안녕하세요. 아빠, 이 옷이 예뻐, 오지오지.
오리요? 알았어. 일단 오리요. 그리고 또
고양이 옷도 예쁠 것 같아.
제아리?
<laughs> 캐릭터만 자꾸 골라줘.
아빠가 아, 내 옷 못하고 이러고.
엄마 옷 잠깐만 보러 가자. 엄마도 여기서 보고 싶대.
티셔츠가 싸네, 티셔츠가.
이쁜 옷 찾아서 엄마 이거 입었으면 좋겠어요 하고 골라봐, 루다가.
엄마, 엄마 핑크색 옷 입었으면 좋겠다.
그 핑크색?
응.
그리고 또
응, 하얀색도.
어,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빨리 사고 자기 거 사러 가고 싶은 거야. <laughs>
이제 내 거 사러 갈래.
봐봐. <laughs>
힘들다고 하더니만 엄마한테 안기네.
자기 봐, 나도 운동복 볼래. 흩어져서 볼까?
오케이 오케이 좋아. 근데요? 자유시간이다.
A few minutes later.
이것도 좋을, 어? 이거 누구지?
이거 지구 같은데 지구?
아니야, 지구 아니야.
그럼 나 지구야.
너 누구니? 지구래. 어? 너 코가 뾰족뾰족한데?
그래, 나는 코가 뾰족하고 높아. 어때, 멋지지?
어? 너가 태고야.
아빠 옷 골라달라니까?
어, 이거야.
그거야? 자기가 골라줘봐. 자기가 잘 고르자.
이거 아빠 스타일 아니야.
이거, 이거 맞아.
<laughs> 너 거기 왜 들어가 있었어?
음, 나 무서워다.
무서워서?
응.
어, 엄청 웃기네.
또 들어가 봐. <laughs> 들어가 있어. <laughs> 너 잠깐 앉아있어. 뭘 또 이렇게 바리바리 꺼내?
우리 이거 하자.
그게 뭔데?
에, 유니콘?
아이, 어?
이건 토끼다?
인형놀이 하자고?
응. 미안해.
괜찮아, 유니콘아. 우리 같이 갖고 놀까?
좋아.
좋아.
뭐 갖고 놀까?
우리 루다 갖고 놀자.
나 인형 아니거든?
<laughs> 왜 화를 내?
나 인형 아니거든?
그럼 아빠 갖고 놀까?
좋아.
나 인형 아니거든?
미안.
루다 뭐 사러 왔지?
어.
너 팬티 사러 왔지?
어? 티니핑 멋있지 아니야?
아닌데 이건?
티니핑 멋있지.
아, 요거? <laughs> 가자, 가봐.
아유, 이걸 또 찾았냐.
아, 많으니까 천천히 가봐.
이게 단가 본데?
동대문에는 애기 옷이 없다네요.
에.
아까 입구에서 본 게 다였어요. 없어.
내 팬티는?
못 사는 거지.
어, 그럼 뭐 살 수 있는 거야?
집에 가야지 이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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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, 포도.
무슨 요거트 먹을래? 이거 이거 이거. <laughs> 맛있지?
조금 이제 활기차졌어, 다시. 루다, 얍!
아기 고래.
고래요? 주주 이런 건 없나 봐요. 자, 요렇게 고래랑 있어요. 어떤 게 좋아요?
응.
고래가 더 좋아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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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, 웬일이야?
목욕한 다음에 이거 쓸 거거든요.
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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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목욕한 다음에, 아우, 말도 잘하네.
감사합니다.
어, 그래, 그래, 아이고.
<laughs>
조심히 앞에 잘 보고. 마음에 들어 그거?
응?
치. 루다 이제 기저귀 안 차도 되겠다. 그치?
요즘에 밤에도 아침까지 안 하고 새벽에도 쉬 마렵다고 일어나요.
맞아. 오늘 새벽에 심하다고 일어나자. 그치 루다야?
응. 엄마가 다 빨, 다 빠지다고 여기다 어, 놓으라고.
응. 아, 다 빨으라고?
응.
그래, 그렇게 하자. 루다 근데 저 장난감 갖고 놀고 저렇게 어지러 놓고 온 거야? 응? 이루다.
나 지금 여기 엄마 빨다고 놓고 있잖아.
바쁘니까 말 시키지 말라고?
어.
왜 또 심통이 났어? 응? 루다, 왜 심통이 났는데? 얘기를 해봐.
나 생각 좀 하고 있단 말이야.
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데?
감염핑을 물리칠 생각을 생각하고 있단 말이야.
응. 감염핑을?
응.
아, 루다 같이 감염핑 없애려고?
응.
그랬구나. 아빠한테 화난 게 아니지?
응.
응.
가자! 도망치기 전에 잡아야 돼. 감염핑 놀이방으로 도망치고 있다.
가서 잡아와.
어?
아빠는 운전하느라고 힘들어서 좀 쉬어야 돼.
감염핑이 나를 괴물로 만들어버릴지 몰라.
그럼 어쩔 수 없지 뭐.
빨리 가야 돼.
아.
거울로 일어나게 해줘야 돼. 이 감염핑 우리 아빠도 쓸어주기 주면 어떡해? 응?
오... 일어났다.
그래, 가. 아빠 같이 가자.
아빠 좀 쉬면 안 될까?
놀고 싶.
아! 감염핑이! 아! 감염핑이 아빠는! 아!
으아.
아! 아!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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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 으, 으, 어.
아빠, 그런데 사람이 쓰러졌을 때 이렇게 이렇게 눌러야 된다고 했어.
응. <coughs> 어디서?
응, 영상에서 봤거든.
아, 진짜?
어.
배가 아니라 가슴.
가슴 꾹꾹 눌러야.
어, 젖꼭지 사이를.
한국 같은데?
어, 어 살아났다. 어, 루다가 아빠 심폐소생술에서 살아났어.
아빠, 이제 감염핑을 가보다 가자.
어. 이놈의 감염핑 자식 빨리 잡아버려야지. 쉴 수 있지. 빨리 잡자. 어디 있어 감염핑?
어, 여기 엄마 소중한 거에 감염핑이 납떠지 떠났어.
알았어. 변신하자. 우리 princess 변신.
응.
Princess power 변신. <laughs> 내가 감염핑이다.
감염핑 이 녀석이
날 캐치해봐라.
잡았다.
캐치됐다. 아, 이제 드디어 나도 편해졌어. 고마워 루다야.
너 누구 어떡하지?
사실 루드였어. 감염핑한테 조종당했어.
감염핑한테 두둥당했다고. 누구야, 너 보고 싶었어.
나 공격당했어 루다야. 감염핑한테. 괜찮아 괜찮아. 아니 괜찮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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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누구 보고 싶어.
아니야, 루드 했잖아.
감염병 어디 있어?
멀리 도망갔어. 루다야 고마워. 루다 덕분에 내가 다시 루루로 돌아왔어.
포기하지 않을 거야. 꼭 잡고 말 거야.
여기 카메라에도 대고 감염병한테 한마디 해줘.
감염병 너 잡을 거거든? 놓치지 않을 거야.
<laughs> 감염병 무서워하겠다. 잘했어. 고마 팔굽혀펴기 해야지.
어? 나도 할래.
이렇게 피고 이 상태에서 팔만.
응. 웃지 말라고. 안 돼.
얼마나.
아빠 오늘 고생했어.
그럼 아빠 엄청 고생했지. 너랑 티니핑 놀이를 지금 한 이삼십 분 했다. 어?
차가운 물 마시니까 추워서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저 차가운 물 마셔서?
응.
자, 오늘 그럼 루다랑 오늘 동대문도 같이 갔고 또 집에서, 집에서 재밌게 놀았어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 만날게요. 안녕, 루다 안녕.
낮잠 안 자서 지금 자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.
<laughs>
이거 누구 손바닥?
아빠 손바닥?
유다 손바닥.
뭐야? 봐봐, 아빠도 보여줘봐.
내 유장 준대.
배, 비타민 젤리거든.
루다 아빠 노래 좀 알려주라.
응?
그 친구 뭐 어쩌고저쩌고 노래 있어.
잠깐만, 나 생각 좀 하고.
<laughs> 가사가 생각이 안 나나 보지? 거기 나와?
아니, 여기 아니고, 여기도 아니고 여기 맞아.
아.
응. 아빠도 같이. 고나는 친구들 아빠랑 같이.
사이좋게 지내자.
이렇게 지내자.
새끼손가락 고리 걸고 꼭
꼬지 걸고 꼭 약속해. 가면은
친구 아니죠.
사이좋게 지내자.
새끼손가락 손에 걸고 꼭
꼬지 꼭 약속해.
정말 잘한다.